오디션 프로그램 출연 후 큰 인기를 끌었다. 지금 굉장히 많은 팬분들이 계시고요. 그러나 최근 진해성과 티비조선의 불화설이나 돌고 있다. 양측 모두 이 소문을 확인하거나 반박하지 않아 논란이 더욱 심해졌다. 특히 TV조선 관계자는 진해성에게 방송 전속계약 제의를 여러 차례 했지만 거절했다고 말했다. 게다가 많은 다른 주요 방송사들은 매력적인 혜택을 주었고 진해성과 협력하기를 원했다. 따라서 팬들은 진해성이 커리어를 발전시키기 위해 현명한 선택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독점 정보에 따르면 최근 케이비에스 사장과 한 유명 피디가 진해성의 소속사를 여러 차례 방문했다. 소속사 관계자들도 이에 대해 논의하고 있는데 대부분 진해성이 케이비에스와 방송 계약을 앞두고 있다고 한다. 이에 앞서 케이비에스는 다양한 제품과 호흡을 맞춰 시청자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었다. 그래서 팬들은 진해성이 케이비에스와 함께 출연해 소통과 관객과의 만남을 기대하고 있다. 최근 일부 연예계 전문가들은 케이비에스의 협력에 관한 충격적인 사실을 폭로했다. 특이한 건 진해성이 생애 첫 단독 예능을 갖는다는 점이다. 정말 진해성 팬분들이 많이 기다리셨던 것 같아요. 진해성의 예능을 후원하기 위해 케이비에스와 접촉한 것으로 알려진 주요 브랜드가 많다. 또 미스터의 또 다른 가수 임영웅의 개인 방송만큼 시청률도 인상적이기를 바란다. 트로트 진해성과 케이비에스의 협력은 그의 경력에 많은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것을 약속한다. 진해성은 자신의 예능 프로그램을 후원하고 싶은 많은 주요 브랜드들로부터 관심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연예계에서 진해성의 매력과 잠재력을 입증한다. 팬들은 진해성의 개인 예능 데뷔를 고대하고 있다. 이것은 그가 청중 앞에서 자신의 재능을 발휘하고 예술가를 개인화하는 기회가 될 것이다. 뿐만 아니라 대형 브랜드의 협찬을 받는 것은 또한 흥미진진하고 매력적인 오락 요소를 갖춘 놀이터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케이비에스와의 제휴로 진해성은 자신의 영향력과 경력 발전을 넓힐 수 있었다. 케이비에스는 연예계에서 유명한 방송사이며 많은 성공적인 프로그램을 만들었다.